전기차 태죠. 태죠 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저입니다. <laughs> 오늘은 테슬라가 유럽에서 완전히 새로운 blue 컬러를 공개했다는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요. 테슬라가 이번에 유럽에서 생산되는 모델 Y에 Marine Blue라는 완전히 새로운 페인트 옵션을 추가했습니다. 유럽의 특정 국가들 온라인 구성기에 이 새로운 컬러가 등장하면서 확인이 된 거예요. Marine Blue는 정말 진하고 깊은 blue톤을 가진 색상이라고 하는데 테슬라의 컬러 팔레트에 또 하나의 매력적인 선택지가 추가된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Marine Blue는 단순히 새로운 컬러를 추가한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Deep Blue Metallic을 완전히 대체하는 거예요. Deep Blue Metallic은 테슬라에서 꽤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blue 컬러였는데 이제 유럽 시장에서는 Marine Blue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Marine Blue는 이전 Deep Blue Metallic보다 훨씬 더 어두운 톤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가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Marine Blue의 가격은 유로로 1300입니다. 미국 달러로 환산하면 대략 1500 정도 되는 금액이에요. 그런데 이 컬러가 모든 모델 Y trim에 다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오직 모델 Y 프리미엄 trim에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모델 Y 프리미엄이라고 하면 이전에 RTDLR, 그러니까 후륜구동 롱레인지와 ATDLR 전륜구동 롱레인지라고 불렸던 모델들을 말하는 거고요. 퍼포먼스 trim도 포함됩니다. 반대로 모델 Y 스탠다드 trim은 여전히 세 가지 컬러만 선택할 수 있어요. Pearl White, Diamond Black, 그리고 Silt Gray, 이 세 가지만 가능한 거죠. 그럼 이 Marine Blue가 다른 컬러들과 비교해서 가격적으로 어떤 위치에 있는지 볼까요? 현재 모델 Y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기본 컬러는 Stealth Gray예요. 그리고 Marine Blue와 동일하게 1300유로의 CK입니다. 즉, Marine Blue는 이 두 컬러와 같은 가격대에서 또 하나의 선택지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런데 더 비싼 컬러도 있죠. Quicksilver하고 Ultra Red는 현재 모델 Y에서 2600유로에 제공되고 있어요. 계산해보면 Marine Blue는 이 두 프리미엄 컬러의 정확히 절반 가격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제 테슬라의 blue 컬러들을 한번 비교해볼까요?
테슬라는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블루 컬러를 선보여 왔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랫동안 살아남은 blue가 바로 Deep Blue Metallic이에요. 이 색상은 테슬라에서 유료 컬러 옵션 중 가장 인기 있는 색상 중 하나였습니다. 새로운 Marine Blue는 이 Deep Blue Metallic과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어둡고 우아한 느낌이 든다고 하네요. 현재 테슬라가 제공하는 블루 컬러는 모델과 지역에 따라서 달라요. 총 4가지의 블루 컬러가 있는데 그중 3가지가 새로운 모델 Y에서 선택 가능합니다. 나머지 하나인 Frost Blue는 오직 모델 S와 모델 X에만 제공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델 Y에서는 선택할 수 없는 거죠. 지역별로 보면 재미있는 차이가 있어요. 아시아 태평양 시장에서는 테슬라가 Deep Blue Metallic을 Glacier Blue로 교체했습니다. Glacier Blue는 훨씬 더 밝은 컬러예요. Frost Blue와 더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북미 시장에서는 아직도 Deep Blue Metallic을 구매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머지않아 사라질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지금 소개되고 있는 다른 블루 컬러들 중 하나로 대체될 것 같다는 전망이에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죠. 왜 이런 새로운 컬러가 유럽에서, 특히 베를린에서 먼저 나오는 걸까요? 이건 기가베를린의 paint shop과 관련이 있어요. 테슬라는 기가베를린을 건설할 때 paint shop에 엄청난 투자를 했습니다. 최첨단 설비를 갖춘 paint shop을 만든 거죠. 그리고 이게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냈어요. 이 시설 덕분에 새로운 페인트를 시험하고 생산하는 게 훨씬 수월해진 겁니다. Marine Blue는 기가베를린에서 처음 선보인 일련의 페인트 컬러 중 최신
제공됐다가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선택 가능한 컬러가 됐어요.
<laughs> 엄청난 호평을 받았거든요. 또 Midnight Cherry Red라는 컬러도 있었는데 이건 현재 일시적으로 제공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테슬라의 수석 디자이너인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은 이전에 컬러 개발이 정말 어렵고 긴 과정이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고려해야 할 요소가 정말 많다는 거죠. 단순히 예쁜 색을 고르는 게 아니라 제조 공정에서의 안정성, 내구성, 다양한 조명 조건에서의 색상 표현, 그리고 시장의 선호도까지 모든 걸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하는 작업이에요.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을 해볼게요. 이 Marine Blue가 전 세계적으로 출시될까요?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만약 Marine Blue가 Quicksilver만큼 인기를 끈다면 결국에는 전 세계적으로 제공되는 컬러가 될 수 있어요. Quicksilver도 처음엔 유럽에서만 시작했다가 이제는 어디서나 선택할 수 있게 됐잖아요. Marine Blue도 같은 경로를 밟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하지만 한 가지 예상해 볼 수 있는 건 모델 Y Standard trim에는 이 컬러가 제공되지 않을 거라는 점이에요.
테슬라는 지금 컬러를 일종의 판매 포인트로 활용하고 있거든요. 더 다양한 컬러를 원하면 프리미엄 모델로 업그레이드 하라는 전략인 거죠. 그래서 standard trim은 계속 제한적인 컬러 옵션만 제공할 것 같아요. 테슬라는 새로운 메탈릭 컬러를 다른 지역에서도 제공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paint shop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새로운 메탈릭 컬러는 유럽에서 먼저 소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아마도 베를린의 첨단 시설 덕분일 거예요. 기술적으로 더 복잡한 작업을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는 거죠. 정리를 해볼게요. 테슬라가 유럽 시장 모델 Y에 Marine Blue라는 완전히 새로운 블루 컬러를 추가했습니다. 이 컬러는 기존의 Deep Blue metallic을 대체하면서 더 어둡고 우아한 톤을 제공해요. 가격은 1300유로로 Pearl White Multi-Coat Diamond Black과 같은 가격대에 있고 Quicksilver나 Ultra Red 같은 프리미엄 컬러의 절반 가격입니다. 모델 Y 프리미엄과 퍼포먼스 trim에서만 선택할 수 있고요. 기가 베를린
개발이 가능했고 만약 시장 반응이 좋다면 퀵실버처럼 전 세계로 확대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테슬라의 컬러 전략은 단순히 미학적인 선택을 넘어서 제품 차별화와 업그레이드 유도라는 비즈니스 전략과도 연결돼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은 이 Marine Blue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존 Deep Blue metallic을 좋아하셨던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새로운 Marine Blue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 같네요. 앞으로 테슬라가 또 어떤 새로운 컬러를 선보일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laughs> 태조가 계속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Step on the battlefield, the spark. We're charging forward, lighting the dark. Tech and justice, we're leading the way. Innovate.